함께 성장하는 채널 써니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더 해빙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를 듣고 오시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주인공인 주연이 부자들의 구루로 불리는 서윤을 만나 부자가 되는 방법인 having에 대하여 듣게 됩니다. 없는 걸 있다고 느끼는 것이 아닌 지금 가지고 있음을 느끼는 것이 having이었죠. 오늘은 주연이 having을 알게 되고 두 번째로 서윤을 만나면서 시작됩니다. 내 지갑에 돈이 있고 무언가를 구매할 수 있음에 감사함과 충만함을 느끼는 것만이 having은 아닙니다. 아름다운 풍경과 이 햇살이 주는 축복을 지금 온몸과 마음으로 고스란히 누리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having을 실천하고 있는 겁니다. 태양을 등지고 있어서 햇빛을 느끼지 못했다면 방향을 바꾸기만 하면 언제든 따사로운 햇볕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부의 에너지도 방향만 바꾸기만 하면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뒤돌아 서 있는 습관이 있어서 일상에서 having을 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서윤은 주연에게 이 having을 좀 더 쉽게 소개합니다. 서윤과 주연은 식사를 하러 갔고 주문한 스테이크가 나오자 서윤이 말합니다. 이 스테이크의 맛과 향 충분히 느껴보세요. 태어나서 처음 스테이크를 먹는 기분으로요. 지금 이 순간 온전히 맛에 집중하면서 즐겁게 먹는 행위에 빠져드는 거죠. 그게 지금을 100% 사는 느낌입니다. 이것이 having입니다. 주연은 그대로 했고 스테이크의 맛에 집중했습니다. having이 낯설기는 했지만 어렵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고 순간의 기쁨에 머무르며 그 느낌을 즐기는 것, 그것이 having이라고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에 집중하려고 노력할수록 자신의 감정도 점점 더 선명하게 느껴졌습니다. 이때 주연은 질문이 생겼고 서윤에게 물었습니다. 그럼 부자들은 다 이 having을 하고 있는 걸까요? 서윤이 대답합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부자가 있어요. 진짜 부자와 가짜 부자죠. 10만 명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진짜 부자들의 공통점은 모두 having을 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에너지와 물질 중 무엇이 먼저일까요? 우리의 감정은 대표적인 에너지 중 하나예요. 그리고 물질 중 하나는 돈이겠죠.
눈에 보이는 사실에 속지 마세요. 진실은 의외로 간단해요. 긍정적인 에너지로 돈을 누리면 반드시 더 큰 돈을 당겨올 수 있어요. 에너지는 원인, 물질은 결과로 따라오죠. 진짜 부자는 돈을 쓰면서 그것을 기쁨으로 누릴 줄 알죠. 지금 주머니에 얼마가 있는지는 중요치 않아요. 돈을 쓰는 그 순간 해빙을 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그 감정 에너지로 돈을 끌어당기거든요. 아무리 작은 액수도 상관없어요. 해빙은 단돈 1달러라도 지금 나에게 돈이 있다는 것에 집중하는 데서 시작해요. 그 감정이 커져갈수록 돈을 벌 수 있는 내 능력에 감사하게 되죠. 돈을 벌어다 준 세상에게도 감사하게 되고요. 그렇게 더 큰 돈이 돌아올 것을 아는 것. 그것이 진짜 부자의 마음이에요. 주연은 그럼 가짜 부자는 뭔지 물어봅니다. 서윤이 대답합니다. 가짜 부자들은 돈을 쓸 때 충분하지 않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돼요. 있음보다 없음에 더 집중하는 셈이죠. 그들에게 돈이란 쓰면 안 되는 것이에요. 혹독하게 절약하고 아끼지 않으면 큰 위험이 닥칠 거라 믿는 거죠. 가짜 부자는 돈을 언제 끊길지 모르는 물줄기처럼 느낀답니다. 결국 가짜 부자들은 돈을 쓰지도 못하면서 불안과 불만족의 에너지를 내보내게 돼요. 물론 그들이 서류상 백만장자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아무 의미 없죠. 돈이 나가는 구멍을 꽁꽁 등여매고 있거든요. 주연은 가짜 부자로 산다는 건 생각만 해도 끔찍했습니다. 금고에 돈을 가득 쌓아놓고도 쓰지 못하는 삶이니까요. 그때 서윤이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진짜 부자와 가짜 부자의 삶은 크게 다르죠. 그 이유는 시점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진짜 부자는 오늘을 살죠. 매일 그날의 기쁨에 충실하니까요. 가짜 부자는 내일만 살아요. 오늘은 내일을 위해 희생해야 할 또 다른 하루일 뿐이죠. 진짜 부자에게 돈이란 오늘을 마음껏 누리게 해주는 수단이자 하인이에요. 반대로 가짜 부자에게 돈은 목표이자 주인이죠. 그 돈을 지키고자 자신의 삶을 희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서윤은 대부분의 사람이 부를 담는 그릇을 가지고 있는데 10%만 채우고 인생을 마감한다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주연은 절약하고 인내하며 노력하는 사람들이 겨우 그릇에 바닥만 채우고 아등바등하는 동안 진짜 부자는 기쁘게 돈을 쓰고 인생을 즐기고 있을 생각을 하니 불공평해 보였습니다. 서윤이 말을 이어갔습니다. 부자가 아닌 사람들 중에 부자보다 더 열심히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부자가 되는지 여부는 노력과 정비례하는 것이 아니에요. 진짜 부자들은 같은 노력을 투입해도 돈을 더 많이 끌어당기는 방법을 알죠. 즉, 효율성의 문제란 거예요. 자전거를 탈 때 발목의 각도에 따라 페달에 밟는 힘이 달라집니다. 발목 각도를 바꾸면 힘이 덜 들어요. 그게 바로 힘점입니다. 힘점을 잘 맞추면 힘의 차이가 50배까지 달라질 수 있어요. 똑같이 자전거를 타도 언덕을 더 쉽게 오를 수 있다는 이야기죠. 해빙은 자신에게 맞는 힘점을 저절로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죠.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한의 효율을 낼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되는 거예요. 주연은 해빙은 이해했는데 해빙을 하는 부자들은 실제로 어떻게 돈을 끌어당기는지가 궁금해졌습니다. 이에 서윤이 대답합니다. 경로는 다양하지만 대부분은 사람과의 인연을 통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인연의 종류와 성격, 그리고 어떻게 돈이 들어올지는 사람마다 달라요. 하지만 진짜 부자들의 공통점은 좋은 인연을 알아보고 그것을 소중히 가꿔간다는 데 있죠. 그들이 인연을 통해 해빙의 과실을 거두게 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이 귀인은 다양한 형태로 찾아옵니다. 직접 아는 사람뿐만 아니라 책 속의 인물처럼 실제 만나지 않은 사람들로부터 올 때도 많습니다. 그리고 진짜 부자들은 귀인을 만나면 보답합니다. 무임승차하는 사람은 없어요. 진짜 부자는 공짜 점심은 없다라는 말을 명심하죠. 좋은 인연을 가꾸고 투자할 줄 아는 셈이에요. 그것이 전형적인 부자들의 인간관계예요. 행운의 선순환을 이루는 거죠. 누군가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선물할 때 설레고 행복합니다. 상대가 기뻐할 걸 상상하면 기분이 좋으니까요. 그게 해빙입니다. 있음을 느끼니까 나누는 마음도 생기는 거죠. 반면 다른 사람의 덕만 보려고 한다면 귀인은커녕 사기꾼만 끌어당기게 됩니다. 오늘 영상을 정리하자면 해빙은 현재 순간의 행복과 감사를 충분히 느끼는 것이고 진짜 부자들은 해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가짜 부자는 항상 충분하지 못함을 느낍니다.
해빙을 통한 진짜 부자들이 돈을 버는 방법은 로또가 아니라 귀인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귀인의 인연을 소중히 하고 보답할 줄 알아서 행운의 선순환을 이루어냅니다. 제 생각에 진짜 귀인을 알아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사기꾼을 귀인으로 착각하면 안 되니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